안녕하세요 현치님들, 현의타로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의 일주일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또 한 달의 마지막과 또 한 달의 시작이 있는 한 주입니다. 어, 십일월 또 달려오시느라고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, 저와 같이 또 앞으로 보내게 될 십이월도 같이, 어, 기분 좋게 또 달려나갔으면 좋겠네요. 여러 가지로 또 여러분들에게, 어, 전해드리고자 하는 영상들도 많이 올려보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도 많이 찍어볼 테니까 끝까지 또 좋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의 일주일입니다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이번 주 한 주가 또 어떨까, 어떤 한 주가 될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 분들입니다. 자, 우선 나오는 카드를 보니까 일 번 분들의 이번 주 한 주는 좀 성공적일 것이다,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새로운 시작이 아주 좋다라고도 말을 할 수 있는 태양 카드도 나와 있기 때문에, 아, 이번 주 한 주가 성공적인데 십이월에 또 시작이 있잖아요. 그래서 십이월의 시작이 또 아주 좋을 수 있구나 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뭔가 부족함이 없는 카드들이고요. 이번 주에 또 좋은 타이밍이 한번 있을 것 같아요. 이 타이밍이라는 것은 연애적인 타이밍일 수도 있고요. 뭐 고백 같은 거, 그리고 사업적인, 장사적인 혹은 또 여러분들에게는 취업적으로의 좋은 또 타이밍 시기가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기회가 있는 것만큼 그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어, 기대하고 또 혹은 대비하고 준비하는 거 이번 주 아주 또 중요할 것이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카드가 나인컵이죠. 인덕이 있는 카드인데 이 태양이라는 카드도 인덕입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는 정말 여러분들의 사람적인 덕이 많이 따르는 한 주다. 그래서 알아서 좀 도와주는 사람들이 따르고요. 어, 주변 사람들이 이번 주에 여러분들에게 뭔가 어, 제안을 한다라면 그 제안이 좀 긍정적인 제안일 가능성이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번 주에는 또 좋은 또 기회들이 있을 거고 그런 걸 또 제공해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주변 사람들이 이번 주는 좀 믿어봐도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, 면접에 대해서도 아주 좋은 부분들이 있는 카드고요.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매달린 사람입니다. 이런 카드가 때가 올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고 때를 또 기다리는 여러분들 모습이에요. 그래서 이제 뭔가 달리기, 어, 출발선에서 자세를 취하고 있는 여러분들 모습이다 라고까지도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그 결과값이 태양 카드라고 이렇게 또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뭔가 스타트의 출발이 너무나 좋아서 그 마무리까지도, 어, 결승점까지도 완벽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네요. 태양 카드는 뭐 여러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성공이라는 의미를 또 가장 많이 담고 있고요. 귀인, 대인관계적인 또 인덕들, 어, 사업과 장사가 또 잘 되기도 하고 취업적으로 성공적이기도 하고요. 새로운 연애를 또 표현하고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나쁠 게 하나도 없는 카드인데 조금 그래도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들 말씀드려보면 안전운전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어, 벌금 내는 일 이런 거 만들 수도 있어요. 이런 게 조금은 그냥 안 걸리겠지 했는데 걸릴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덤벙대거나 또 실수로 인해서 생기는 뭐 그런 또 일들은 조심하시는 게 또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고, 이번 주에 그래서 일 번 분들 좋은 운이라고 한다라면 대인관계, 취업, 연애 우선 이런 부분들이 아주 좋고요. 뭐 부가적으로 사업 장사나 매매적으로도 이번 주는 좋습니다. 어, 그렇게 아주 또 행복하고 좋은 또 십일월의 마무리와 십이월의 시작을 하실 것 같은 일 번 분들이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또 생각하는 것들을 펼치게 되는 한 주니까 이번 주에는 조금은 뭐 매사에 적극적이어도 좋지 않을까? 그리고 기회가 있다라는 것부터도 뭔가 또 잘 될 것 같은 그런 기운과 함께 시작하는 한 주를 일 번 분들은 보내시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그러면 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번 분들입니다. 자, 이 번 분들은 이번 주가 좀 건강을 많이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배가 좀 슬슬 아픈 일들이 좀 많거나 장이 좀 안 좋거나 또 뭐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이러기 쉬운 한 주입니다. 어, 뭐 변비 같은 거 이런 것들도 이번 주에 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배도 좀 아프고 뭐 또 소화도 좀 안 되고 가슴도 좀 답답하고, 그래서 먹는 거 좀 잘 챙겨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좀 이렇게 소화 잘 되는 거 잘 골라서 드셨으면 좋겠고, 저도 가끔씩 그럴 때는 뭐 양파 같은 거 좀 많이 먹거나 혹은 또 뭐 섬유질 채소들 좀 챙겨 먹고는 하는데 그런 게 이번 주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카드가 전차 카드예요. 이번 주 어떻게 보면 스타트는 좋다. 그러나 가면 갈수록 뭔가 장애물들이 생겨요. 그래서 잘 가고 있던 일이 있다라면 그게 좀 브레이크가 잡히는 일들이 이번 주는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뭔가 벽에 부딪혀서, 그리고 누군가 끼어들어서 여러 가지로 또 그런 일들 때문에 그냥 쭉 가면 되는 일인데 괜히 돌아가야 되는 일이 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럴 때는 빠른 판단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이번 주는 손 놓고 있으면 더 일이 좀 꼬이기 쉬운 한 주입니다. 뭔가 주머니 속에 이어폰 넣어놨을 뿐인데 그 줄이 나중에 꺼낼 때 보면 막 요렇게 저렇게 많이 꼬여 있잖아요. 그런 것들처럼 이번 주가 아무렇지 않겠지 생각한 것들이 의외로 좀 꼬이는 일이 생기고 그냥 가만히 두면 더 꼬여버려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중간중간 점검을 하는 것도 좋고요. 때로는 뭐 여러분들이 또 대책을 세워놓는 것도 필요하겠죠. 어, 안 될 때 빨리 이렇게 돌아가야겠다. 그런 것도 빠른 판단이 좀 필요합니다. 가운데 있는 카드를 보면 칼 사 번입니다. 이런 칼 사 번이라는 카드가 손을 놓게 되는 카드예요. 잘 가고 있는데 손을 놓게 되니까 더 꼬여버린다 라고 나왔으니까 이번 주는 빠르게 뭔가 어, 임기응변적인 부분들이 많이 필요하다. 이 전차 카드만 보면 임기응변을 잘 하는 카드예요. 근데 여러분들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일이 생기고 답답함을 느끼게 되는 일이 생긴다라고 보이니까 아무래도 좀 이렇게 밀고 나갈 때는 확실하게 밀고 나갈 필요도 있고, 막혔다라고 해서 손을 놓을 게 아니라 빨리 돌아갈 방법을 찾는 게 필요하다. 어, 그렇게 해야 많이 꼬이는 것들을 좀 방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나오는 카드나 전체적인 분위기가 사람 사이에서의 좀 문제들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. 뭐 직장 상사와의 트러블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나는 일을 요쪽 방향으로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는데 뭐 위에서나 주변에서는 계속 요쪽으로 가려고 하는 부분들. 그래서 말도 두 가지인데 각자가 다른 방향으로 가려고 하다 보니까 어때요? 앞으로 나아가기가 어렵겠죠. 그런 부분도 대인관계적으로 좀 윗사람, 회사에서 좀 스트레스 받는 일들, 또 나와는 너무나 안 맞는 그런 경우들이 조금씩은 있어서 스트레스 좀 받을 수도 있다. 이렇게도 보입니다. 이번 주에는 말과 행동은 또 조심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무대뽀로 마음이 가는 대로 말과 또 행동을 해버리면 결국 나는 좋은 의미로 말했지만 그게 또 소문이 와전되거나 혹은 또 나에게 좋지 않게 오해가 쌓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좀 입도 무겁게 하는 게 좋다라는 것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이번 주에 좋은 부분이라고 한다면 어떻든지 빠른 결정과 결단으로 잘 헤쳐나가기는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브레이크는 걸릴 수도 있고 장애물도 생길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현명하고 빠르게 결정과 결단을 해서 잘 그런 일들을 또 넘어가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꼬불꼬불하고 힘든 길이 생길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결승점은 잘 또 도달할 수 있는 한 주니까 이번 분들은 이번에 시작과 끝은 좋겠죠. 그러나 과정에 조금은 이런저런 뭐 또 임기응변적인 부분들이 필요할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듣는 귀가 많고 보는 눈이 많으니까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말과 행동들, 그리고 또 직장 상사나 여러분들과는 좀 성향과 방향성이 다른 사람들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다. 그런 거를 조금은 생각해 두시면 좋겠고, 이직적으로의 흐름도 나쁘지 않고요. 그리고 매매적인 흐름도 나쁘지 않고요. 그리고 사업이나 장사적으로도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근데 항상 뭔가 사람을 좀 이게 신경질적인 사람들 좀 따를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생각해 두시는 게 좋을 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삼 번 분들입니다. 자, 삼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은 이번에 좋다가 많은 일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좋을 때 그 좋은 기운을 계속 잘 가져갈 수 있도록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. 어, 좋은 게 들어왔네? 이제 알아서 잘 풀리겠지. 이렇게 뭔가 방심을 하고 놓아버리면 다 잡았던 것도 놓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후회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제일 안 좋은 게 또 후회잖아요. 하고 나서 후회 없는 게 좋은데 하고 나서 후회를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뭐든지 방심하지 말고 끝까지 여러분들이 좀 지켜야 될 것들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잡고 있는 것들을 놓치지 않도록 끝까지, 어, 방심하지 마라. 이걸, 어, 삼 번 분들은 이번 주에 가장 또 중요시 하시면 좋은 또 마음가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첫 번째 카드인 쓰리컵을 보면 이번 주는 뭐 약속도 생기고 사람들끼리 또 좋은 시간들도 있습니다. 근데 결국에는 뭔가 이런 성향이 다른, 그리고 거기에서 뭐 섭섭하거나 실망감 이런 것들이 따라서 좋은 시간들 끝에 괜히 분위기가 흐려지는 경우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과 만나는 시간들도 오래 가지지는 않는 게 좋습니다. 적당히 보내다가 어, 나는 들어가야겠어, 다른 일이 있어, 이렇게 하고 뭐 한 시간 두 시간 놀다가, 어, 자리만 좀 지키고 나오는 게 그런 대인관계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도 좀 덜 받고요. 좀 실망할 일도 안 만들 수 있다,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경쟁자가 많은 것 안에서 조금은 아쉽지만 얻어내는 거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에 뭐 면접 기회도 좀 많고요. 어, 취업적으로도 괜찮은 한 주인데 좀 몰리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몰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색깔로 승부를 하는 게 좋다. 면접을 보는 분들, 뭐 실기를 치는 분들, 남들과 똑같이 하려고 하기보다도 조금은 특색이 있는 게 이번 주는 좋습니다. 그래서 면접에 뭐 다섯 명이 같이 들어가더라도 옆에 사람부터 인사를 하더라도 여러분들만의 좀 색깔 있는 인사 같은 것도 이런 게 또 있으면 포인트가 많이 될 거다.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카드가 안 좋다라고만은 말하기 힘든 카드예요. 그래서 엎어진 것들을 바라보고 있는데 뒤에 보면 멀쩡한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놓친 것을 아쉬워하지 말고 잡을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지키는데 집중해라 라고 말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뭐 다섯 가지를 카드 그대로만 본다라면 다섯 가지를 원했는데 세 가지를 놓치거나 아쉬워할 수 있어요. 근데 두 가지는 잘 될 겁니다. 그런 두 가지에만 집중을 해도 이번 주는 성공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카드도 삐지거나 토라지는 카드예요. 뭔가 말하고 싶은데 말하지 못하고 그냥 내가 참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런 게 또 사람들 자리에서 오래 있다 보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사람 자리는 오래 머물지 않는 게 여러분들 마음적으로 좀 좋다. 그게 좀 더 편안할 거다라고 보이고요. 경쟁에 뛰어드는 일들이 있는 것만큼 이번 주는 또 면접, 취업 이런 또 자리들이 있을 텐데 나쁘지 않은 결과가 따를 거다. 근데 지나간 것들은 너무 마음 쓰지 마라. 잡을 수 있는 것들 집중해라 라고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네요. 좋은 운은 결국에 여러분들에게 남아있는 것들이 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소식적인 부분들, 합격, 시험, 면접 이런 게 이번 주는 운이 좋다라고는 볼 수가 있겠죠. 놓치는 것들이 있더라도 잡게 되는 게 있으니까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번 주 좋을 것 같고요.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조금 어, 조심할 부분들이 있다. 어, 너무 대인관계에 큰 마음을 쏟지 마라. 이런 말씀 좀 드릴 수가 있겠네요. 그리고 속이 답답할 때는 나중에 말 안 하고 후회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할 말은 이번 주 꼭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경쟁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저 사람들이 나보다 뭔가 더 뛰어나거나 스펙이 높아서 나는 어차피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더라도 그런 거에 개의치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만큼 이번 주는 또 부딪히는 것도 중요하다. 부딪히는 거에서 실망하는 일도 있겠지만 부딪히다 보니까 성공하는 일도 꼭 따른다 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러면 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사 번 분들입니다. 자, 사 번 분들은 이번 주가 좀 일이 많은 한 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많이 바쁜 한 주를 보내실 것 같은 사 번 분들이고요. 일도 많은데 좀 체력적으로도 부칠 것 같아요. 그래서 노력하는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요. 노력형이라는 카드들입니다. 이 두 가지, 첫 번째 카드와 이 마지막 카드가 노력형이라서 이번 주는 정말 필사적으로 하는 일들이 있을 것 같고요. 책임감을 가지고 하는 일이 있을 것 같고요. 같은 일을 반복하게 되거나 또 끝까지 내가 너무나 힘들고 중간에 포기하고 싶지만 해내게 되는 일도 있어요. 그래서 좋은 의미로도 성취하게 되는 일이 있고, 사업이나 장사적으로는 또 일이 많으니까 그게 곧 돈이 되죠. 돈까지도 나왔으니까 사업 장사가 잘 될 겁니다. 그리고 고민 끝에 고민하다 보니까 어영부영 뭔가 끝까지 하게 되는 일이 있어요. 이게 조금은 어, 신기하기도 한데, 아, 이거를 포기할까 말까 포기할까 말까 그 생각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끝까지 해버리는 어, 좋은 결과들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고민이 된다라는 것은 그만큼 좀 아쉬움도 되는 선택들, 혹은 또 여러분들이 포기하는 게 좋다라고까지 완전히 생각이 들지 않는 일들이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고민이 된다라면 끝까지 할 때다. 이번 주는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는 또 노력에 대한 보상이 따를 것 같고요. 그만큼 노력이 헛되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. 그래서 금전운도 따르고 노력에 대한 보상도 있는 한 주다. 그리고 이런 절제카드, 뭐든지 이 세 가지 카드가 또 공통적으로 빠른 카드는 아니에요. 앉아있거나 천천히 서서 가는 카드들이고 생각이 많은 카드고 넘어야 될 언덕이 많은 카드들입니다. 그래서 이런 절제 카드만 보더라도 시간이 좀 걸리지만 그걸 끝까지 해내게 된다. 그래서 생각할 시간에 한 걸음이라도 더 걸으면 이번 주는 좋을 겁니다. 그리고 왕관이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에 대한 성취, 달성 이런 거기 때문에 또 이번 주는 정말 내가 원하던 것들을 얻게 되는 한 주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고민하는 카드인데 너무 우유부단하지는 않는 게 좋습니다. 마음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게 이번 주는 중요하다. 굳건함이 필요하다. 이렇게도 보시면 되겠네요. 때로는 이런 카드가 위험도 잘 파악하는 카드예요. 그래서 나쁜 것도 알아서 잘 피해가실 거고 조심성이 있다 보니까 뭐 한 발 한 발 내딛는데 좀 오래 걸릴 뿐이지 이번 주는 걷는 걸음 멈추지 않는다라면 결국에는 결과가 좋다. 게다가 마지막 나오는 카드인 이런 Ten Wands가 책임감이에요. 어, 하다 보니까 내가 좀 되더라. 내가 하기 싫었고 힘들어서 포기하고도 싶었는데 하다 보니까 하게 됐네 라는 그런 일들이 또 있을 거고요. 내가 또 시작한 일이니까 끝을 봐야지 또 이런 마음 먹기에도 좋을 거라고 보입니다. 다만 이 카드가 뭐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좀 일이 많죠. 어, 일이 많아서 좀, 어, 이직을 생각해볼까? 어, 이런 생각을 좀 할 수도 있습니다. 이직적으로 좀 회사를 옮길까 이런 생각 좀 많이 할 수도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는 끝을 함께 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옮기는 것보다는 끝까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직은 다음 주나 뭐 다음 달 생각해도 늦지 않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보상도 지금 따르는 시기니까. 그리고 번아웃이 온다라고도 해요. 그래서 노력한 만큼 여러분들이 얻게 되는 보상과 성공이 있지만 그럼에도 그 끝에 여러분들이 또 방향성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뭔가 한 가지 큰 것을 이번 주에 해냈을 때 이번 주에 뭐 일요일이나 주말이나 뭐 주중에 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성취감을 느끼게 되는 일이 있을 때 꼭 나에게 보상은 있지만 알아서 들어오는 보상들도 있지만 나에게 주는 선물들이나 휴식들이 꼭 있으면 좋다. 힘든 거를 끝냈을 때 한 번은 좀 쉬어라. 이런 말씀은 꼭 드려보고 싶습니다. 사 번 분들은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취업적으로나 장사 사업적으로 그리고 여러분들의 또 목표에 대한 성취 이런 거 달성하기 이번 주 너무나 좋다라고 보입니다. 그리고 일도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밉보이는 일도 없고요. 안 봐도 열심히 할 분들입니다.
어, 일도 좀 사소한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뭐든지 열심히 하고 그만큼 보상도 따르고 성공하게 되는 한 주라서 너무나 좋다. 그러나 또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그만큼 고민은 좀 하게 되는데 묵묵하게 걷는 게 좀 필요하고요. 중도 포기가 많이 아쉬움을 만들 수 있으니까 절대 포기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. 그리고 꼭 나에게 내가 한 것만큼 들어오는 보상 외에도 나에게 주는 뭐 선물 같은 휴식들, 그리고 꼭 큰 성취 이후에는 한번 또 한 턴 쉬어가는 게 중요하다 라고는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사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오 번 분들입니다. 자, 오 번 분들은 이번 주가 걱정한 것보다는 너무나 잘 풀리는 일이 있을 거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좀 걱정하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이번 주에 또 나에게 중요한 일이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, 정말 여러분들이 긴장 하나도 안 하고 너무나 잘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에 뭐 면접을 봐요, 실기를 쳐요, 뭐 시험을 쳐요, 너무 걱정돼요. 근데 걱정하는 거에 비해서 여러분들이 준비, 어떻게 보면 이제 걱정을 하니까 준비를 더 열심히 하셨겠죠. 어, 그런 부분도 좀 보이기는 해요. 어, 내가 좀 마음이 불안하니까 더 이렇게 악착같이 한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결과가 당연히 좋을 수도 있지만 우선은 걱정한 거보다는 잘 할 거니까 너무 이렇게 건강을 해쳐가면서 잠 안 자가면서까지 걱정을 키우지는 마라. 걱정 대출 이런 말이 있죠. 그래서 걱정 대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. 그래서 첫 번째 카드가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걱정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좀 사서 받는 카드고요. 그래서 남들은 그냥 아무렇지 않게 어, 그게 그렇게 신경 쓰일 일인가? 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너무나 신경 쓰일 수도 있어요. 그런 마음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. 그리고 이런 카드도 잠 잘 자야 되고요. 잠도 좀 요즘 설치는 분들일 수도 있어요. 이번 주에 잠 잘 자는 거 아주 중요하다. 건강 컨디션 관리 신경 쓰는 게 좋다. 이런 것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에이스 완즈입니다. 여러분들 능력적으로 완벽한 카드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. 신이 주신 기회가 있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. 근데 어떤 부분에서 기회일까라고 봤을 때 특히나 이제 취업이나 합격적인 부분입니다. 그런 부분에서 원하는 걸 잡게 되고 뭐 사업이나 장사 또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또 잘 풀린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네요. 그리고 너무 이악물고 할 필요가 없어요. 여러분들은 그만큼 준비가 지금 잘 되어 있기 때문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치아 관리 조심해라 뭐 이런 말도 하니까 이번 주에 뭐 이가 흔들리고 치과 관리 생기고 뭐 또 이가 깨지거나 이런 일도 생길 수 있으니까 딱딱한 것도 조심하셨으면 좋겠네요. 요즘 또 탕후루 같은 것도 많이 먹잖아요. 어, 그런 거 웬만하면 좀 삼가하는 게 이번 주는 또 좋을 수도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스타 카드입니다. 이런 카드가 면접, 뭐 취업, 그리고 실기에 대해서 또 능력적으로 아주 뛰어난 카드예요. 실기 시험들 이런 거 너무나 잘 볼 것 같고요. 사람적으로 평가를 받는 부분에서 아주 좋은 평가를 이번 주는 들을 거다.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면접에 대한 기회도 많고 합격적인 소식과 연락들도 들어오고 여러분들이 또 빛이 나는 카드예요. 여러분들이 너무 밝게 빛을 내니까 주변 좀 많이 묻힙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더 빛나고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주목받고 성공하게 되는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연애적인 부분도 이번 주는 좋기 때문에 뭐 소개팅 같은 것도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. 뭐 또 뜻밖의 썸, 만남들 이런 것도 있으니까 연애에 대한 기대도 해보실 법하지 않나 이런 말씀도 또 드릴 수가 있겠네요. 그리고 장사나 사업적으로도 잘 되고 잔소리를 듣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잘 했는데도 잔소리를 듣는 경우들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런 잔소리 너무 또 신경 쓰지 않아도 좋다. 이번 주는 내가 가는 게 곧 길이다. 내가 하는 대로 해도 좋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 번 분들은 이번 주에 뭐 장사, 사업, 취업적으로 좋고요. 연애적으로 좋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이미지가 또 좋은 한 주라서 알아서 좀 잘 따라오는 또 좋은 평가들이 있을 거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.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앞에 말씀드렸던 걱정 너무 과하게 하는 거, 그리고 딱딱한 거 먹을 때 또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이런 스타카드는 과한 음주입니다. 그래서 뭐 술을 또 안 드시는 분들은 카페인 같은 걸 말하기도 해요. 그래서 커피, 술 이런 거 너무 과하게 드시지 않도록 컨디션 해칠 수 있다. 그거는 또 신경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여러분들이 빛이 많이 나니까 주변에 또 파리도 많이 꼬이겠죠. 그래서 주변에 좀 날파리 같은 괜히 뭔가 간섭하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 또 무시하고 쫓아내라. 그런 대인관계 조금은 또 신경 쓰면 좋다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길만 가면 되니까 너무 주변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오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. 또 좋은 한 주 보내시길 바라고, 십일월 또 한 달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 새롭게 저와 함께 보내게 될 십이월, 앞으로 하루하루가 어, 보내왔던 날이 아니잖아요. 그리고 앞으로 또 있을 날도 아닙니다. 그러니까 하루하루를 조금 더 소중하게 또 이번 주 한 주를 또 그렇게 가득 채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나온 날은 다시 돌아오지 않고 앞으로 보낼 날도 한번 또 보내지는 못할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 또 지금 보내는 시간들, 또 그 시간 또 함께하는 사람들, 그리고 저와 이렇게 또 타로를 보고 있는 이 시간들, 저한테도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이 몇 분을 저에게 또 투자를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또 현치님들 너무나 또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또 소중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 저와 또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현치님들 행복하세요.